네, 수요일 순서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해수의 시사투데이 8시 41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이상식 충북도의회 대변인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 이거부터 좀 제가 말씀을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본인이 말씀하시기에 조금 면구스러우실 것 같아서 지난해 그 NGO에서 선정한 행정사무감사 우수의원으로 뽑히셨더라고요.
네,
제가 뒤늦게 알아가지고 이걸 알았다면 제가 지난해 말에 말씀을 드렸을 텐데, 봤더니 최우수 의원은 이제 다른 분이시고 육미선 의원, 예, 그리고 우수 의원으로 네 분이 선정됐는데 그 중에 한 분으로, 예, 축하드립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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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예, 어떤 부분을 평가받은 겁니까? 네.
행정사무감사 그 전반에 대해서 여성정치연대에서 이제 평가한 거고요.
예.
여성정치연대에서 좀 청년층 그리고 좀 전문가들 이렇게 그 모니터단을 구성을 해서요.
네.
전반적으로 평가한 거로 이렇게 발표를 저도 들었습니다.
네. 근데 사실 그 국회도 그렇지만 지방의회도 그렇고 이런저런 상이 참 많지 않습니까?
네.
네. 너무 많다 보니까 상의 권위가 좀 떨어지기도 하는데,
저희는 이번에, 예, 딱 그거 하나였고요.
그렇지 않습니까? 이런 상은? 예. 네.
좀 작년 상반기에 전국 시도의장 협의회에서 한 거, 이게 딱 두 건밖에 없었습니다.
그것도 받으셨어요?
네, 받았습니다.
그래요. <laughs> 또 자랑을 그렇게.
네, <laughs> 고맙습니다.
그래서 작년에 두 건 받으셨다.
네,
예, 축하드리고요. 그 앞서서 제가 브리핑에서 짧게 말씀드렸는데, 그 도의원 보궐선거 재보선에 지금 예비후보 등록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, 네,
그런데 여기 귀책정당, 그러니까 이 재보선을 유발한 정당들은 후보를 안 내야 된다, 도의적으로. 그런 주장을 이제 정당 도당에서 했더라고요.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?
네. 일면 정당 간의 그 선거다 보니까, 정당에서 선거 전략상 또 요구할 수 있는 사안이라고 보고요.
예.
또 깊이 있게 보면, 규책 정당, 정당 정치를 하고 있는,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정당의 책임도 무한하다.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하지만, 어떤 것들이 옳다라고는 하기는 좀 그렇고요. 좀 더 정당이 추구하고자 하는 것들을 또 새로 바로잡고 나가겠다라는 측면에서 더 나은 후보를 또 찾아볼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이렇게 선거를 중도에 다시 치르게 되면, 한 번 더 하게 되면 이제 사실 안 들어가도 될 비용 같은 것들이 또 들어가는 거잖아요. 이게 다 세금인데.
네, 그렇죠. 네.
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런데 이제 결과론적으로 그런데요.
네.
사실 처음부터 보궐선거를 하겠다라고 시작하는 건 아니겠지 않습니까?
아유, 그럼 네.
네, 그렇기 때문에 그것 또한 지방자치를 위한 과정이다라고 이렇게 보여주시고요.
네.
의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폭넓게 좀 봐주실 필요도 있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우리가 선거 다시 하고 싶어서 다시 하느냐? 그건 아니다.
네, 그렇죠.
예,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했는데, 예, 정치하는 과정에서 이런 거 가지고 후보 내지 말라 하는 것은 좀 그렇다.
정당, 네, 네, 좀 송구스럽습니다. <laughs> 네.
예, 알겠습니다. 그리고 그 어제 이제 일제히 기사가 나더라고요.
이장섭 전 정무부지사가 저희가 지난해 이제 그 연말에 퇴임하기 전에 인터뷰를 한번 했습니다.
네.
이장섭 전 정무부지사하고도. 그때 이제 본인의 이야기로도 흥덕구 외에는 아예 생각이 없으신 걸로, 그리고 만약에 조정이 된다 하면 지역구 조정이 지금 이제 현 도종환 의원하고 뭐 경선까지 가는 것은 좀 껄끄러우니까 이제 상대 쪽에서 양보를 좀 해 주면 좋겠다 이런 이제 뉘앙스로 이야기를 하셨단 말이죠. 그런데 결국에는 지금 예비 후보 등록 과정에서 아직 한 건 아닙니다만 그 후보 검증을 서원구 쪽으로 적격 심사를 요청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럼 이제 서원구로 지역구를 결정했다는 건데, 예,
네. 아직 뭐 100% 정해진 건 아니고요. 그렇게 신청을 한 거고, 그러한 그 과정에서 제가 지난해 방송 때도 그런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
그 정당이 존재하는 이유는 그 정권 를 잡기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?
네,
정당의 목표는 정권입니다. 그 정권을 잡고 그것을 통해서 그 정당이 추구하고자 하는 가치와 철학을 국민들께 실현시켜내고자 하는 건데요. 그러한 과정에 총선은 또 매우 중요한 것이고, 그렇기 때문에 그 또 총선을 사실 그 개인이 치른다기보다는 중앙당에서 뭔가 이렇게 좀 그 전략과 전술을 좀 구사하는 면들이 솔직히 적지 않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그 지난해에도 후보들에 대한 좀 조정 부분들도 중앙당에서 고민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했듯이요. 이번에도 개인보다는 중앙당의 어떤 의중, 중앙당의 의지로 이렇게 좀 실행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어떤 그 총선 전체적인 선거 판도랄지 지역의 구도 같은 것을 보고서 어디에 어떤 후보들을 뭐 이제 후보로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, 예, 이제 지역구 조정 같은 걸 중앙당에서 분명히 이제 하겠죠.
네. 네. 네, 그 경쟁력 조사를 좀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.
네,
그 상당, 서원, 뭐 여론조사들을 그 중앙당 차원에서 이렇게 좀 진행한 거로 뭐 지역 뭐 언론들도 뭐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.
네,
워낙에 여론조사는 뭐 다양한 사람들한테 가니까 뭐 그러한 그 과정들을 통해서 좀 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경쟁력이 그래서 서원구 쪽으로 가서 경선을 했을 때 뭐 결과 어떻게 되든 간에 더 낫겠다. 그리고 당 차원에서도 이장섭 전 정무부지사가 서원으로 출마하는 게 낫겠다라고 이제 설득을 했겠죠, 그럼?
네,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본인은 이제 흥덕을 사실 희망하는 거잖아요.
네. 그 정치인이 그 지역구 특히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바꾸는 것들이요. 솔직히 쉽진 않습니다.
예.
굉장히 어려운 그 판단이고요. 근데 그러한 그 판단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중앙당의 의지가 있다라고 하면 본인의 그 판단도 좀 거기에 고려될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또 그런 고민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지난번에는 일전에 그 제천 단양 선거가 있을 때, 지금 현 이후삼 의원이 있을 때, 그때 이제 선거에 제천 단양 쪽으로 출마하느냐 마느냐 이야기가 나왔었고, 이번엔 또 흥덕 쪽 이야기를 강하게 하다가 갑자기 서원구로 조정이 되니까 이게 좀 이상하다.
그 지난 보궐선거 때 그 제천은요.
사실 저희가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충북에 참 인물이 없다라고는 얘기를 하고, 그 인물이 없다라는 얘기를 이제 좀 정당 측면에서 뒤집어 보면 선수가 없다, 이제 또 이렇게도 표현하는데요. 지난 보궐선거가 또 중요했었고, 그런 가운데 제천 출신의, 제천에서 이제 고등학교까지 다녔기 때문에 그런 인물을 스크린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검토됐던 것이고요.
네.
본인 스스로는 제천에서의 경쟁력보다는 본인이 정치를 시작하고 실행했던 약 20년간 같이 했던 곳이거든요. 그래서 좀 청주를 그때도 좀 선호했던 거로, 그래서 좀 다음 기회에 하겠다 이렇게 넘어왔던 거고, 이번에 좀 흥덕에서 서원은 흥덕에 대한 의지도 상당합니다. 그러나 좀 당의 승리, 그리고 이게 비단 개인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라기보다는 또 당에서 여당 후보가, 힘 있는 여당 후보가 많이 될수록 좀 지역이 지금 많이 현안이 해결되고 있는 과정에서 더 가속화될 수 있겠다, 그런 판단들이 함께 이제 고려된 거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
네. 이장섭 전 부지사하고 같이 생활하셨잖아요.
네.
네. 노영민 비서실장, 대통령 비서실장 의원 시절에.
네, 그렇습니다.
그래서 역시 잘 아시는군요.
그렇죠.
네.
그래서 인간적인 내면도 다 잘 알고 있습니다.
네.
<laughs> 네.
어떻게 이제 <laughs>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어찌되었든 계보를 나누자면 그쪽으로 이상식 의원도 분류가 되시잖아요.
네.
노영민 비서실장, 이장섭 전 부지사 쪽의 사람으로.
네. 네.
예. 그래서 잘 아시는군요, 역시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현 서원에 있는 현 의원, 그러니까 오제세 의원은 기분이 당연히 썩 좋지는 않겠어요?
네, 그런 것들이 이장섭 부지사한테도 전 부지사한테도 굉장히 좀 부담이 됐을 거고요.
네.
그래서 좀 그러한 좀 정지 작업들이 중앙당에서도 그렇고 또 각 개인 간에도 좀 있었어야 되는데 좀 긴박하게 시간이 흘러오는 바람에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어제 그저께까지가 이제 후보 이제 등록 마지막이었습니다.
왜 긴박하게 흘러간 거예요? 네. 네.
그러니까 검증위원회죠.
네, 네, 네.
저희가 이제 사전에 후보의 적정성에 대해서 중앙당에 이제 검증 요청을 하는데요. 그 검증 마지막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지역구를 명시를 해야 됐고요. 그런 가운데서 중앙당에서 이제 갑작스럽게 주말에 여론조사를 돌리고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좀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좀 적절치 않았다. 좀 이러한 좀 아쉬움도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제가 좀 지방의원 입장에서 좀 우리 국회의원들 평가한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또 여러 가지 지역의 여론들, 솔직히 오제세 의원님이 4선 동안 이렇게 무난하게 오신 것들은 또 이제 그 업무가 또 적절했고 그런 것들이 또 유권자한테 평가받았기 때문에 4선 오신 겁니다.
예.
그러나 이제 좀 시대의 좀 변화에 좀 요구들이 좀 있고요. 그리고 좀 또 사선의 또 피로도 이제 좀 이런 것들이 좀 중앙당에서는 좀 이렇게 좀 평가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좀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뭐 그 인간적인 우려감 그런 것들은 사실 또 후보 간에 또 많이 풀어가야 될 그 과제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.
알겠습니다. 이게 총선이 국회의원 선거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내 선거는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지방의원들, 의회 의원들, 도의원들, 시의원들께서도 이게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잖아요.
네.
예. 그리고 이제 그런 어떤 줄 세우기식의 어떤 정치 문화 같은 건 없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사실 없어지기는 쉽지 않고요, 또.
네.
예. 그래서 이렇게 총선이 다가오면 지방의회 의원들도 굉장히 바빠지시죠.
뭐 어쨌든 그 정당의 승리 또 그 정당 소속의 그 후보의 승리를 위해서는 뭐 당연히 바빠야 되겠죠.
예. 그러니까요. 예. 당 소속의 당원이니까.
네.
예. 그 박성원 도의원이 최근에 이경용 예비 후보를 지지한다 이런 선언을 했더라고요.
네.
근데 이런 것들도 흔합니까?
어, 네.
나는 현역 지방의원인데 어떤 후보를 지지한다. 그 후보를 위해 뛰겠다. 이런 것들이 사실 흔하진 않죠.
흔하지는 않죠. 그러나 이제 간혹 있을 수 있는데 이번에 그 박성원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현재 그 제천 지역에서 거론되고 있는 그 후보들이 이호삼 현 국회의원 그리고 이경용 전 그 금강유역청장, 예, 그리고 아직은 뭐 이제 그 재심은 통과하지 못했지만은 이근규 전 제천시장 뭐 이렇게 이제 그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.
예. 예. 환경청장, 예. 예.
사실 현역 의원을 그 좀 지지하는 것은 좀 일상화될 수 있는데 현역 의원을 배제하고 특정 예비 후보를 지지하기에는 솔직히 흔치 않습니다.
그거 쉽지 않죠, 사실.
그런데 이제 이번 그 과정을 좀 알아보니까요.
예. 네.
그 현역 의원과 그 박성원 도의원 간에 충분한 얘기가 있었고, 박성원 도의원은 그 특정 예비 후보와의 그 인간적인 특수관계에 있었다.
아, 예.
그렇기 때문에 현역 의원도 좀 이해하고 뭐 이렇게 하는 사항이라고 합니다.
그 의원들 사이에서 그런 압박감 같은 건 없습니까? 누구를 이렇게 어느 쪽으로 꼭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선명성을 좀 드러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 같은 건 없나요? 궁금해서요.
많이 있죠.
예.
많이 있고요. 사실 이제 그것이 왜 그 바탕이 되느냐면은 그 국회는 그 정치 공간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제 지방의회는 지역민들과 그 최일선에서 같이 이렇게 생활하는 생활 공간입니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그 유권자와의 그 친밀도가 높고요. 그리고 그 친밀도가 높다 보니까 선거에서 충분히 그 좀 그 활용이 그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좀 활용 가치가 있겠지 않습니까?
<laughs> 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국회에 진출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그 자신의 편을 들어주기를 원하겠죠. 그리고 현역 의원의 입장에서는 또 2년 뒤에도 또 지방선거도 있고요. 지방선거에 대한 어떤 공천의 문제도 있습니다.
생각을 해야죠. 예.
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무기로 해서 좀 그 내 편에 들어라 라는 그 줄 세우기, 솔직히 겉으로 표현은 못하지만 그러한 요구 그들을 좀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은 좀 많이 있을 거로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 어제 그 한국당 도당 정책실장이신 건 최진현 전 시의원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 도의원 재보선도 굉장히 도의회에서 봤을 때는 중요한 선거다. 이게 교섭단체를 구성할 수 있느냐 없느냐 여부가 한국당 입장에서는 걸려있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 도의원 재보선을 보는 도의회 내부의 분위기나 아니면 이상식 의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?
네. 네네. 사실 이게 그 보궐선거고요. 저희 의회 일이다 보니까 뭐 그 별다른 그 큰 저희 분위기는 없습니다.
네.
다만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원내 구성, 이제 자유한국당이 처음에 출발할 때 이제 4석이었고요. 지금 3석. 그리고 저희가 원내 교섭이 되려면 이제 5석인데 사실은 원내 교섭이 목표라고 하는 것들은 뭐 저는 뭐 그렇게 크게 동의하진 않습니다.
네.
개인적으로.
네.
왜 그러냐면 원내 교섭단체 구성은요, 도의회의 원활한 의사 진행이나 그 활동들을 위한 것인데 지금 원내 교섭단체가 민주당밖에 없다고 하지만 다툼 없이 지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그 원내대표, 원내 구성 없이도 좀 잘 되고 있는데 그 목적을 꼭 원내에 두고 이렇게 할 것이냐. 그거는 또 그 이면에는 또 다른 그 생각들이 있는 거 아니냐. 정쟁의 어떠한 그 생각들이 있는 거 아닌가 하는 또 의구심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좀 저희는 당을 떠나서 진짜 좀 그 저희가 의회가 좀 많이 혁신의 작업들을 했지 않습니까?
네.
그 혁신에 좀 동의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들어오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예, 교섭단체 같은 경우에 지난해 이제 청주시 의회에서 교섭단체를 원래 구성하는 게 없었는데 구성하기로 했잖아요, 이제.
네.
그건 어떻게 보십니까?
저는 그것이 꼭 나쁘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요.
네.
그때 이제 문제가 된 게 이제 정의당이 한석이 있는데 정의당을 배제하기 위한 것 아니냐 그러는데 사실상 원내 교섭단체가 구성이 되든 안 되든 사실 소수당은요, 조금 약간의 그 의사 그 발언권이 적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러나 이제 그런 것들을 교섭단체를 통해서 그 소수당이 배제돼 있더라도 그 교섭단체 속에서 소수당을 좀 배려할 수 있는 그러한 그 풍토 조성이 먼저다. 그리고 그 전반적으로 좀 의회가 사전에 먼저 좀 정지 작업들이 필요한 사안들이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은 교섭단체 간에 좀 협의를 통해서 그러니까 교섭 그 정지 작업이 없으면 괜히 그 난상토론이 되어지고요.
네.
그러다 보면 좀 현안에 대해서 좀 그 의도치 않게 이렇게 좀 흘러갈 수도 있다. 그런 것들을 좀 사전에 좀 정갈하게 좀 정리할 수 있다. 이런 측면에서는 교섭단체 구성도 좀 바람직하다고 보여집니다.
사실 국회 같은 경우에 이제 당도 여러 당이 되고 했으니까 교섭단체가 구성되는 것하고 안 되는 것하고 천지 차이이긴 할 텐데 이 지방의회는 좀 상황이 다르잖아요.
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기 정치 공간입니다.
네.
국회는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그 교섭단체가 정쟁의 어떤 그 구도로 도구로 이제 좀 사용될 수 있는 측면이 있고요.
예.
저희는 그 실제적으로 만약에 그 어떤 그런 교섭단체가 정쟁으로 흘러간다면 생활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 유권자들한테 바로 즉각적으로 비판을 네, 그 직면할 것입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런 우려는 크게 네, 네, 고맙습니다.
이상식 도의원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세계보건기구 WHO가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미세먼지. 특히 초미세먼지는 코와 입에서 걸러지지 않고 폐 속 깊이